물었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휴지 치워줄게.
야, 스타스타 그램그램에 누가 올릴 거야?
진짜 맛있겠다.
아무도 얘기 안 하네. 야, 누가 고를 거냐고.
네가 올려.
김지수가 올려.
나 유튜브 찍느라 바빠.
따라 찍. 그래.
나 미안한데 얘들아, 나 진짜
나 태그 안 할래.
아, 막지 마.
아! 유소연 쓸 거야? 몰라.
왜 안 나와? 둘인데?
사진이요? 아니면 뭐요?
버려. 줄게.
못 넣어서 안타깝대.
맞네? 불편해. 아, 저기 밑에? 저 사람들이랑 친해질래?
끼기?
어, 낄낄까? 어디서?
아, 저기 갈래?
엄청 예쁘게 나와. 남자친구 시점. 뭔지 알죠? 이러고. 손잡아, 손.
아, 와, 나 힘들다.
너무 멀미가 나는데? 어, 그렇네. Thank you. 술이랑 모아봐. 깜짝아. 썸네일 좀 볼게요.
와, 이거 땅 좋다.
잘 찍혔니?
아니?
그럼 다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원래?
괜찮지 않아? 어, 괜찮은데? 좀 중구난방이긴 한데.
어, 좀 얼렁뚱땅 짬매랑 먹어보자.
괜찮아.
드셔보세요.
또 맛있어.
맛이 어때요? 인터뷰, 인터뷰.
맛있네요.
네.
만들어버려야겠다.
그래. 나 되게 좋은 사람으로 만들어줘.
얼출해도 돼?
어, 그래.
진짜?
어, 그래.
<laughs> 야무진 그녀의 손.
어때? 약간 조금 테크닉을 섞어서 섞었어.
아, 다 튀어, 다 튀어. 맛있겠다. 아, 이거 다 응소고야 된다.
아, 저작권.
저절로 걸린다. 뿔난 것 같아. 맛있겠다. 네가 사주는 거니까. 자. 아, 왜 그래? <laughs> 정상적으로 열면 안 돼? 와, 맛있겠다.
먹어볼까?
그래, 먹어보자.
생크림 왜 그랬지? 나는 생크림.
맛있겠다. 말차 진짜 맛있다. 와, 진짜 맛있다.
꿀맛.
맛있으세요?
꿀맛.
나 저거 왜 뱉었다 넣었다 해. 더럽게.
유튜브 오늘은 어디에 왔어요?
아니야, 그런 거.
여기 약간 조금 오버 떨어져야 돼.